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남대학교 사범대학 교직부에 재직하고 있는 이혜정입니다. 오늘 저는 원격교육과 토론 수업 활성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교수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일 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교육계가 많은 혼란과 그리고 변화를 경험했던 한 해였습니다. 어, 일상의 모든 면들이 언택트로 어, 전환되기 시작하면서 우리 대학에 있어서의 수업도 언택트, 비대면, 원격 교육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교수자로서 대학 수업의 질적 부분에 대한 고민을 또 어, 하게 되었던 한 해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대학 수업에 있어서 교수자와 학생, 그리고 학생과 학생 간 상호작용을 통해서 집단 지성을 함양하고 비판적 사고력을 어, 키워줄 수 있는 이와 같은 부분들에 대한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사진은 이제는 좀 익숙해진 우리 학교 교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 물리적 여건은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 있어야 될 교사, 어, 교수자와 학생들이 <laughs> 없습니다. 우리 대학도 지난 일 년간 강의실이 이렇게 텅 비어 있었는데요. 어, 사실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했던, 그래서 미처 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했던 교수자와 학생, 학생과 학생 간 상호작용이 사라지고 없는, 그래서 너무나 많은 아쉬움을 안겨주었던 지난 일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와 같은 아쉬움과 그리고 대학 수업에서 우리가 조금 주의 깊게, 그리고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나가야 했던 어, 집단지성을 위한 학생과 교수자, 교수자와 그리고 학생, 학생과 학생 간 상호작용을 위한 이와 같은 고민들을 하게 되면서 저는 오늘 어, 원격 교육에서 대학생들의 토론 활성화를 위한 소회의실 활용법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다음 사진은 이십일 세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특징을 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은 아시다시피 이천십육 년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 경제 포럼에서 클라우스 슈밥이 어, 사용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때 이 안건을 주요 주제로 선택하게 되면서 전 세계적인 이슈로 확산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사 차 산업혁명은 무엇보다도 어, 그동안 인간과 인간의 관계에서 인간과 기계, 그리고 가상세계에서의 관계가 훨씬 더 일상적인 어떤 모습이 되는 이와 같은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교육이 지향해야 될 방향, 그리고 대학 교육이 또 견지해야 될 어떤 교육의 목적이 무엇일까라는 것에 대한 심각한 고민을 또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바로 이와 같은 고민들을 각계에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무엇보다 우리가 특히 사회인문과학 영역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때 요구되는 인간의 주요 능력이 무엇인가 라는 이와 같은 질문을 통해서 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때 요구되는 능력에 대한 워드 클라우드 분석 결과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문제, 인식, 대안, 도출, 협력적 소통, 그리고 비판적 상황 해석력, 학습 능력, 휴먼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사회가 바뀌어도 어, 궁극적으로 인간이 지녀야 될 기본적인 어떤 능력들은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따라서 이와 같은 측면에서 역시 대학 교육의 질적 부분들을 함께 관련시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격 수업은 어, 온라인 기반 학습을 바탕으로 해서 웹 모바일 또는 스마트폰 등의 디지털 도구를 활용하는 교육을 의미합니다. 원격 교육은 무엇보다 음, 공간적 그리고 시간적인 제한을 받지 않고 이루어지는 학습 형태를 의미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일상적으로 관련된 용어로는 웹 기반 학습, 뭐 이러닝 또는 사이버러닝 또는 원격 학습과 같은 말들을 쓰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십육 년 당시 미국의 경우에는 고등교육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원거리 수업, 강좌를 수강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이버 대학들이 있고, 어, 특히 일반 대학에서도 온라인 방식을 혼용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 년은 어쨌든, 어, 원격 수업이 거의 모든 대학에서 이루어졌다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원격 교육의 대상자로서 대학생들은 원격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 어, 가장 최근의 연구 결과를 하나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중부권 종합사범대학의 학부생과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도 일 학기에 실시간 화상 수업과 비실시간 녹화 화상 수업을 진행하고 난 뒤에 십사, 오 주차에 걸쳐서 온라인 설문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설문 문항은 응답자의 배경정보, 그리고, 어, 응답자들이 경험했던 원격 수업의 방식, 그리고 응답자들의 정보통신 활용 능력과 원격 수업에 대한 만족도, 수업 방식에 대한 선호도, 원격 수업 개선점, 이렇게 여섯 가지의 큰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보면 학생들의 정보통신 활용 능력이나 원격 수업 만족도는 상당히 양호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학생들이 면대면 교실 수업을 절반 이상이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면대면 교실 수업을 선호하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니 교수자와의 상호작용, 그리고 학생 간 상호작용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응답자들이 원하고 있었던 원격 수업의 개선점은 물론 원격 수업을 위한 인프라 구축이라든가 또는 교수자들의 정보통신기기 활용 능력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앞선 순위에 있는 것이 바로 교수자와의 상호작용이고 또 학생 간 상호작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학생들이 왜 수업에 있어서 이처럼 교수자와의 상호작용이나 학생 간 상호작용을 중요하게 생각할까 하는 부분을 한번 유추를 해보면 어, 학생들 역시 대학 수업에 있어서 바로 집단지성을 통한 어, 사고력 정진이라는 부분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교수자로서 원격 교육을 시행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우리들은 불가피하게 학습자와 교수자, 그리고 학습자와 학습자 간의 의사소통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한 고민, 그리고 그 방안들을 실제 적용을 해야 되는 이와 같은 어, 과제 속에 놓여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 따라서 저는 어, 줌에서의 소회의실 활용법을 통해서 바로 이와 같은 부분들을 좀 어, 극복해 보고자 어, 합니다. 특히 제가 그 소회의실 활용에 어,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이 소회의실 기능을 활용함으로써 학생 간의 토론을 통해서 의사소통 능력뿐만 아니라 어, 비판적 사고력을 함양시킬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토론이라고 하는 수업 방식은 어, 배운 내용에 대한 이해를 보다 어, 심도 있게 하고 그리고 동료 간 의사소통을 통한 다양한 견해를 수렴함으로써 집단 지성을 함양시킬 수 있는 학습 방법으로서 매우 큰 효용성을 지니고 있는 방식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토론이라고 하는 과정 속에서 학생들은 서로 민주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함양하고 또 동시에 비판적 사고력을 키울 수 있다는 점에서 교육적 측면에서의 유용성도 매우 큰 방법입니다.
아마 많은 교수님들께서 이 토론을 어, 수업에 활용을 해 보셨겠지만 우리가 특히 토론을 진행할 때 좀 유념해야 될 부분은 학생들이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동시에 수평적인 의사소통과 상호작용의 여건을 관리자로서의 교수자가 조성해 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토론을 활용할 때 우리가 유념해야 될 부분들은 면대면 수업에서뿐만 아니라 원격 수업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적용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줌을 활용한 소그룹 활동에서 어, 소회의실을 운영하는 구체적인 방안을 간단하게 몇 가지 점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줌의 그 매뉴얼을 보시게 되면 하단에 더보기 기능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소회의실이라는 메뉴가 뜨게 됩니다. 이때 소회의실을 클릭을 하심으로써 어, 소회의실 운영이 시작됩니다. 소회의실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먼저 소회의실 수를 이렇게 정해야 됩니다. 어, 소회의실을 두 개를 할 것인지, 네 개를 운영할 것인지, 또는 뭐 여섯 개를 운영할 것인지 수를 정하게 되어 있는데, 이 수는 수강 학생의 모집단 규모를 고려해서 적정 인원을 배치하기에 적합한 개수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보통 우리가 원활한 토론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한 그룹의 인원이 너무 많아도 어, 원활한 토론이 이루어지기 힘들고요. 그리고 어, 수가 너무 적어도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하기에는 부족하다는 측면에서 어, 적정 규모를 우리가 보통 뭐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로 산정을 합니다. 물론 어, 교수님들의 전공이나 또는 뭐 강의의 성격, 그리고 수업 내용의 어떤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이 집단의 규모는 달리 어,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단 보편적인 입장에서 우리가 볼 때는 대체적으로 뭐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 어, 전체 인원이 서른 명일 때 어, 회의실 수는 다섯 명과 여섯 명의 적정 규모라고 한다면 회의실 수는 다섯 개에서 여섯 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회의실 수를 정하고 나면 그 다음 각 회의실에 참가자들을 할당을 하는 기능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자동과 수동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자동과 수동은 그 방법적인 특성에 따라서 장단점이 좀 다릅니다. 따라서 장단점을 잘 유념하셔서 어, 자신의 수업에 맞게 적당한 방법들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동 할당은 임의적으로 구성원들을 적정 수만큼 각 회의실에 지정해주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운영자의 편파적이거나 혹은 또는 가지고 있었을 선입견을 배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소회의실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에 걸쳐서 운영하는 경우에는 매번 구성원이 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의사소통의 폭을 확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토론의 연속성이라든가 또는 안정성에 있어서는 좀 부족한 측면이 있게 됩니다. 수동할당은 어, 교수자가 직접 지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수자의 특정 의도에 부합하게 소회의실을 구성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소회의실을 여러 번 운영을 하되 처음에 수동으로 지정해준 인원대로 그대로 운영하게 되게 되면 구성원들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이나 친밀감을 통한 돈독한 관계 형성, 그리고 이것들을 통한 뭐 토론의 어떤 그 친밀도를 좀 높일 수 있는 이와 같은 장점은 있습니다. 반면 팀 구성에 대한 일부 개인들의 불만이 있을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다양한 견해를 수렴하는 데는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은 소회의실 추가 기능입니다. 어, 보통은 운영자가 소회의실을 실시하기 이전에 어, 전체 집단의 크기에 비추어서 적정 인원들을 배치할 수 있는 회의실 수를 사전에 정하게 되는데요. 사전에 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실시하려고 할 때 참가자가 늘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컨대 우리가 그 교실에서 수업을 할 때에도 지각하는 학생이 있는 것처럼 원격 수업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늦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요. 따라서 이 학생들이 미처 사전 회의실 수를 정할 때 고려되지 어, 못한 경우가 있게 됩니다. 어, 이랬을 때 어, 필요하면 어, 소회의실 하나 더 추가할 수가 있고요. 또는 사전에 계획했을 때보다 소회의실 규모를 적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 때는 다시 회의실을 추가함으로써 회의실 규모를 적게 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이제 운영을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소회의실 운영과 관련된 옵션 기능들입니다. 어, 소회의실 운영과 관련돼서 옵션 기능을 클릭하시게 되면 다섯 가지 항목이 뜹니다. 이 다섯 가지 항목은 크게 보면 참가자들을 회의실로 어떻게 이동시킬 것인지, 그 소회의실을 운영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로 산정할 것인지, 회의 종림을, 종료를 알릴 것인지 안 할 것인지, 그리고 소회의실이 끝난 후에 메인 세션으로 이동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로 둘 것인지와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소회의실 운영과 관련된 운영자의 운영 편의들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소회의실로 참가자들을 이동하는 방식 역시 운영자의 의도에 따라서 어, 이 위에 있는 항목들을 뭐 지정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소회의실 운영을 정해진 시간에 모든 참가자들이 성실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모든 참가자들이 자동으로 회의실이 열림과 동시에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반면에 참가자가 언제든지 메인 세션으로 돌아가도록 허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 다음으로 시간입니다. 소회의실 운영 시간은 어, 운영자가 지정한 또는 뭐, 어, 참가자들이 또 정한 어떤 특정 주제를 충분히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을 고려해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매뉴얼을 보시면 십오 분부터, 어, 한 뭐 이 분 정도까지 시간, 어, 십오 분부터 육십 분 정도까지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고요. 이 중에서 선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운영자가 생각하기에 적정 시간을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십이 분 또는 십팔 분 등으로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정해진 시간 동안 소회의실이 운영이 되고 나면 그다음 소회의실이 닫히게 됩니다. 이때 시간이 만료되었을 때 운영자에게 알림 기능은 가능하면 선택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 소회의실이 닫힌 후에 이제 모든 참가자들이 메인 세션으로 돌아오기까지의 시간을 이제 산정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보시면 십 초에서 이 분 정도까지 이렇게 시간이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시간을, 어, 운영자가, 어, 의도에 따라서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보통 십 초에서 한 이십 초 정도이면 충분히 메인 세션으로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회의실 이름입니다. 어, 앞서도 보셨겠지만 소회의실 명칭은 원래는 소회의실 뒤에 일, 이, 삼, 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소회의실 이름 자체가 좀 딱딱하고 밋밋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회의실을 운영할 때 참가자들이 소회의실에 대해서 조금 애착도 가지고 구성원들 간의 어떤 연대의식 또는 친밀감을 도모해주기 위한 한 가지 방안으로 회의실 이름을 변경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소회의실 이름을 클릭하셔서 직접, 음, 작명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각 소회의실 구성원들이 사전에 논의를 통해서, 어, 추천을 하거나 또는 작명한 것들을 이렇게 기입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소회의실 운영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앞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린 그 소회의실 운영 방법은 크게 어려운 것도 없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한두 번 해보시면 충분히 운영하실 수가 있고요. 단 이제 직접 운영을 하면서 이제 느꼈던 것은 소회의실 운영과 관련된 관리의 측면이 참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그 소회의실 운영과 관련된 어떤 보편적인 유의점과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같이 조금 이렇게 반영해서 몇 가지 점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론 주제 설정입니다. 어, 토론 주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특히 그 소회의실 운영이 학생들의 어떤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어떤 집단지성을 통해서 비판적 사고력을 함양하기 위한 것이라면 토론 주제가 바로 이와 같은 소회의실 운영의 목적에 부합할 수 있도록 어, 정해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일단 수업 내용과 연관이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 수업 내용의 이해도를 좀 더 깊이 있게 어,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학생들의 다양한 견해들을 수렴하면서 합의를 통한 결론 도출이 가능한 주제가 좋습니다. 또한 토론 주제를 설정하실 때는 소회의실을 운영할 때 지정을 하게 되는 시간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 내에 구성원들이 충분히 토론이 가능한지 그 여부를 판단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 소회의실을 운영하기 직전에 어, 구성원들에게 소그룹 활동 전 토론 주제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참가자들이 소회의실로 이동을 하게 되면 토론 주제를 모르는 상황에서 하게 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토론을 위해서 할애해야 될 시간들이 토론 주제가 무엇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허비하게 됩니다. 또한 토론이 이렇게 올바른 방향으로 이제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수자는 소회의실로 이동하기 전에 참가자들이 무엇을 다루는지, 왜 그 주제를 다루는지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 설정은 앞서도 일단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의견 수렴을 위한 충분한 시간을 설정하셔야 되고요. 동시에 한 가지 더 좀 유념하실 부분은 소회의실 운영 시간뿐만 아니라 소회의실 활동이 끝나고 난 뒤에 메인 세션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각 소회의실에서의 활동 내용을 발표하고 공유하는 시간까지를 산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업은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정해진 시간 속에서 소회의실 시간 운영도 정해야 하고요. 그리고 소회의실 운영의 결과들을 평가할 수 있는 시간도 또 별도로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구성원 간의 회복적 분위기를 형성하기 위해서 교수자가 좀 관심을 가지고 필요하다면 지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원격 수업의 경우에는 교수자와 학생뿐만 아니라 학생들 간에도 일면식이 없었던 경우가 사실은 많습니다.
처음으로 만나는 학생들이고요. 그것도 직접 면대면으로 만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단일 전공 학생들이 아니고 여러 전공 학생들이 섞여 있거나 또는 뭐 교양 과목인 경우에는 어색함이 더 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성원들이 이렇게 어색한 상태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 토론이 원활하게 깊이 있게 격의 없이 이루어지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따라서 교수자는 소회의실이 운영되기 전에 어, 학생들에게 미리 음, 소회의실로 이동하고 난 뒤에 서로 간단하게 각자 소개를 한다거나 아니면 소회의실에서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 어, 비디오를 켜서 얼굴을 좀 보여주도록 권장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소회의실 운영과 관련된 관리자 역할입니다. 소회의실 활동이 이루어지게 되면 어, 운영자와 참가자들이 어, 별도의 공간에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참가자, 즉 학생들은 모두 소회의실에서 이제 존재하게 되고요. 그리고 운영자는 메인 세션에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운영자가 메인 세션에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메인 세션에 있으면서 끊임없이 소회의실을 관리를 해야 됩니다. 어, 따라서 소회의실을 운영을 하게 되면 먼저 그 운영자는 소회의실 운영 시작과 동시에 소회의실을 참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그 기능에서 보면 이렇게 그 운영자가 각 회의실에 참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회의실 운영이 시작이 되면 운영자는 모든 회의실을 먼저 한번 이렇게 순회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각 회의실에 참여해서 각 구성원들이 제대로 참여하고 있는지, 그리고 토론 주제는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혹시 운영자가 도와줄 부분은 없는지를 먼저 물어보고 불편한 점들이 없는지도 한번 확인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순회를 하고 나면 그 다음 이제 어, 운영자는 메인 세션에 있으면서 수시로 회의실에 어, 참여를 해서 어, 중간중간에 원활한 토론이 진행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소회의실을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해서 너무 자주 빈번하게 소회의실에 참여를 하고 나가고 참여하고 나가고 하는 방법들이 반복이 되다 보면 소회의실에서의 참가자들이 운영자의 존재로 인해서 원활한 어떤 토론이 진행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교수자의 존재 자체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참여자들의 어떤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또 소회의실 운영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주도록 어, 좀 이렇게 세심하게 어, 관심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메인 세션에 있다 보면 어, 뜻하지 않게 소회의실에서 이렇게 원하지 않는 어떤 그런 퇴출로 인해서 다시 소회의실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이때 어, 운영자는 메인 세션에 있으면서 시스템 오류가 무엇이 나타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뭐 즉시에 해결해주고 또 원활한 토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도록 해야 합니다. 어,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소회의실 활동이 끝난 뒤에 이제 각 회의실 별 발표와 정리입니다. 소회의실 활동이 끝나고 나면 이제 소회의실의 모든 참가자들이 메인 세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앞서서 뭐 십 초 또는 십오 초 이렇게 지정한 시간이 지나게 되면 모든 참가자들이 메인 세션에 모이게 되는데요. 이때 메인 세션에 모이게 되면 이제 그 운영자로서 이제 교수자가 각 조별 발표, 어, 각 조별 활동 내용들을 어, 공개하게 하고, 그리고 이 공개를 통해서 함께 공유하는 시간들을 이제 가져야 됩니다. 이때는 빠진 회의 조 없이 모든 조가 골고루 발표하도록 배려를 해야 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어진 시간 안에 발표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발표 시간을 제한해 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중요한 것이 발표자입니다. 그룹 활동이기 때문에 모든 참가자들이 발표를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뭐 모든 발표자들에게 일 분, 이 분 정도의 시간을 주고 발표를 하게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긴 합니다만, 또 한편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함으로써 발표의 내용들의 연계성이라든가 또 어떤 통일성이 상당히 또 이렇게, 어, 어, 많이 좀, 음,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어, 발표자를 따로 정하는 것이 사실은 뭐 좀 좋긴 합니다. 근데 이때 이 발표자를 교수자가 직접 지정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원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 학생들의 어떤 긴장도도 조금 이렇게 살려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그룹 활동에서 모든 학생들이 좀 성실하게 참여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정하는 방식을 선택을 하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또는 뭐 대학생이다 보니까 또 학생들의 어떤 자발적인 지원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발표가 이루어지게 하는 방법들이 또 유용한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방법을 쓰시든지 간에 뭐 또는 뭐 한 가지 방법을 만 고집하실 것이 아니라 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어떤 방법을 쓰시든지 간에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소회의실을 운영을 한다고 한다면 어, 중복되지 않게 빠진 학생이 없이 골고루 발표를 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조별 발표가 마무리되고 나면 이 발표 내용에 대한 다, 다른 조의 질의응답, 그리고 이제 교수자의 정리를 통해서 소그룹 활동이 이제 마무리되게 될 것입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 어, 원격 수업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면서 특히 대학 수업에 있어서 어, 교수자와 학생, 그리고 학생과 학생 간의 의사소통을 좀 원활하게 활성화하고 또 그와, 그와 같은 어떤 원활한 의사소통을 통해서 대학 수업의 질을 또 제고해 볼 수 있는 어떤 비판적 사고력 함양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줌에서 소회의실 어, 기능을 한번 활용해 보는 이와 같은 방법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소그룹 어, 소회의실 운영 기능은 어떻게 보면 매우 그 간단하면서 또 수업의 효과를 많이 이렇게 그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유용한 측면이 있습니다. 어, 여러 교수님들께서도 혹시 다음에 기회가 되신다면 어, 소회의실 운영을 한번 해보실 것을 한번 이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어, 원격 교육과 그리고 토론 수업의 활성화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간단하게 교수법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